제구 회 중앙지방협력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올해는 본격적인 민선 지방자치 시행 삼십 주년을 맞는 아주 뜻깊은 해입니다. 그러나 아직 갈 길이 멉니다. 무늬만 지방자치라는 비판적 평가가 실제로 있습니다. 수도권 일극체제를 개선하고 중앙과 지방이 더욱 강력하고 동등한 협력의 파트너가 되어야 됩니다. 저는 지방자치단체라는 표현 대신에 지방정부라는 표현을 쓰라고 어, 지시했습니다. 지역이 성장의 중심이 되도록 지방우선, 지방우대 원칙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수도권에서 거리가 멀수록 더 두텁게 지원하고 포괄보조 규모를 대폭 확대했습니다. 지특회계의 지역 자율개정 예산 규모를 삼 점 팔조 원 정도였는데 십 점 육조 원으로 거의 세 배 가까이 늘렸습니다. 국가사무의 지방 이양, 그리고 지방재정분권 확대, 또 공공기관 지방 이전 등에도 박차를 가할 것입니다. 국민의 삶을 중심에 두는 국정, 또 지방이 선도하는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 중앙과 지방정부가 함께 머리를 맞대며 힘을 모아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